저녁 8시가 넘어서 먹게 된 밥을 먹고 신이 난 그들은 가위바위보 중독에 빠지게 되는데, 아이스크림 내기부터 시작해서 바닷물에 세수하기, 길 건너 친구들까지 이미 지성인에서 한참 멀어진 이들. 과연 이번 여행을 통해 성장할 수 있을까?
그렇게 마지막 40여 분의 여정이 시작됐다. 아직 3월 초 밤 공기가 차갑다. 창문을 살짝 열면 바람이 스며들고 도로 위 불빛들이 차창에 스쳐 지나간다. 여행 첫날, 몸은 피곤해도 기분은 가라앉지 않는다. 음악이 흘러나오고 가끔 터지는 웃음소리가 적막한 도로 위에 퍼진다.
나 줄여야겠다.
잠시 후 왼쪽 11시 방향입니다.
여기야?
이어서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여기 맞겠지?
여기야?
몰라. 내가 어디지? 어디야? 일단 종훈아?
응.
오면 전화하랬어?
응.
고생하셨어요, 대장님.
네.
지치신가요, 대장님?
하지만 여행과 함께라면 저 괜찮습니다.
얼굴에 피곤이 가득하다. 아침 10시에 출발해서 밤 11시에 도착했다. 모두 피곤해 쩔어서 들어간다.
형님 뭐하노?
한번 도와주셔야죠.
누가 감기 들었노?
네? 이 카메라 들고 계시네.
어쨌든
출발에 자꾸 닫아가니까
야야야야야.
고양이 들어요?
아니, 들어보라고.
하는 게 아니고 그냥 이리가 있다가 가불르는 거야.
아, 예.
야가 지금 A동 103호인데 이쪽에서 어느 건지 내가 지금 모르겠다 지금.
예, 예,
한번 열어볼게요. 밖에 내가.
예.
3만 원만 주면 돼.
계좌 어떻게 되죠?
계좌 우리은행. 이건 이불이, 열에 덮으라마. 이거 침대도 하는 거에 잘못 가져왔네. 1002. 이게 고장이 나가 안 되네, 야가 지금.
아, 그래요?
예?
야가 고장이 나가 안 돼가지고 이 열쇠를 어쨌는 거 모르겠다.
아, 그래요?
아니, 내일 어디 나갈 거예요?
네.
내일 저희 경주 월드 가거나.
여기 안에 소지품만 없으면은 여기 저기 CCTV가 있을 거네.
예, 예.
상관 안 해도 되는데.
아, 차 트렁크에 데려갈게요.
네, 네, 알겠습니다.
응.
네, 감사합니다.
요 안에 지금은 문을 잘 닫으면 돼.
예?
네.
만난 지 5분 만에 기가 쪽팔렸다. 벌써 명언을 3개나 던져주고 가신 주인 아줌마.
윤홍 씨, 근데 3만 원 달라고 했을 때 기분이 어땠어요?
어이가 없긴 했는데 뭐 어떡해요. 싸울 수도 없고 아주머니랑 싸워봤자.
그 열쇠는 뭐죠?
글쎄요. 아니 들어왔는데 갑자기 뭐 들어오자마자 이게 고장이 나갖고 벌컥 안 잠겨. <laughs> 저거 뭐 어쩌란 거죠? <laughs>
아, 그럼 이 온도계는 어떡하죠, 우리? <laughs> 아, 이거 뭐 어떡해요?
아 저거요?
예.
뭐 그 사장 남자애들은 뭐 추위 별로 안 타던데 괜찮지 않아? 하시길래 이거 됐다 싶어가지고 바로 한 명 감기 걸렸다고 거짓말 치고 이불 더 달라고 했죠 제가.
아, 이거 진짜예요?
진짜야.
저 남자 이게 진짜예요?
<laughs> 남자애들은 추위 별로 안 타던데 <laughs> 진짜 그랬어. 그래서 아 이거 진짜 큰일 나겠다 싶어가지고 바로 아픈 척하고 이불 하나 받아왔지.
아, 그래서 받아온 이불들이
물이 없는데?
아니 3만 원이나 받았는데? 물도 없어?
물 사러 갈까 세 분?
싫어.
나 약 먹어야 되는데.
그렇다. 펜션에는 물이 없다.
저 표정 봐, 거만한 표정. 난 운전 열심히 했으니까 오늘 할 일 다 했다.
아니 씨발 빨리 간다면서 왜 안 가?
30분은
아니 우리끼리 갔다 오면 돼, 멍청아.
어디께 같아?
응.
거짓말이었어, 아까 그거?
뭐? 차키?
응.
모르지. 가서 해보고 갑자기 시동 꺼지면 현민이 보고 달려가 해야지.
그럼 전화할게.
응.
그럼 내가 가야 돼?
나와야지. 근데 더 웃긴 건 줄 알아?
결국 고집스러운 그 녀석 빼고 둘이서 물을 사러 간다.
근데 우리 차 개민이 보고 잠깐 나와서 시동 열쇠만 열어달라 해서 같은데.
열지도 않았어?
이 보세요. <laughs> 항상 그 녀석이 문제예요. <laughs> 차 문 열었다고 나가보라고. 미친 거 아니야? <laughs> 전화를 해볼까요?
고객님께서 통화 중이어서 음성사서함으로 연결되며 삐 소리 후 통화료.
이 보세요. 이 여자친구랑 또 신나서 엉덩이 벅벅 긁으면서 그냥 갔다.
현민이는 차 문을 열지 않았다.
나오실 생각이 없으신 것 같은데.
결국 다시 안으로 들어가는 둘.
가서 한마디 하고 올까?
아 진짜 열었어. 근데 나는
이거 봐요. 그 녀석이 항상 문제라니까.
문을 열고 있어요. 열렸습니다.
어, 열렸다.
그래.
빨리 타, 뭐해? 야, 너 혼자 가서 가져와라.
주문이 뭐야?
물 큰 걸로 2개. 출발한다.
응. 전화기가 좋았어?
아니 없던데?
전화기가 좋았냐고.
편의점?
아니, 저 위에 올라갔다 왔어. 물 좀 달라고.
다 돌아다녔어.
저 주셨어. 6개 중에 3개.
어딜 돌아다녔어?
위에 집 여기.
그냥 수박하시는 분들한테?
응.
문 두드리니까 열어주시던데.
<laughs>
누나 이지랄하고 쳐.
여자 만나려고 그런 거 아니야?
아니야.
그냥? 아, 미친 거 아니야? 진짜로 그렇게 했다고?
응. 그 3개 받아왔잖아.
대단한데?
인당 하나씩. 낄낄낄.
공짜로 줬어? 야, 씨, 미모가 통했나 보다 너희들? 아, 진짜로?
그렇다 보지.
병신.
물을 마시던 현민, 복수할 방법을 떠올렸다.
화장실에 뜨뜻한 물을 계속 틀어놓는 거.
각자 평소 집에서처럼 자기가 씻기 좋아하는 장소로 이동했다.
냄새 나는데? 너 거 맞아? 너 가져온 거 맞아?
아니야. 가져온 게 아니야. 여기 거라니까? <laughs>
아주머니가 벌레 주셨대. 조각 떼가지고. 근데 아줌마 속으로 무슨 생각했는 줄 알아? 아씨, 5만원 부를걸.
현민이는 거기서 다 해결하는 거야?
나? 어.
어. <laughs> 거기에 너 화장실이야?
오줌 더 싸 여기서.
정답이 뭔데?
잠깐만.
지 멋대로 해야지.
왜 젖었지?
항상 10년 넘게 봤지만 일관된 저 모습, 볼 때마다 죽여 패버리고 싶은 저 똥궁뎅이 조방 <laughs> 같은 엉덩이 진짜.
오늘 하루 소감 말씀해 주시죠. 자기 전에.
되게 피곤하고요.
저 과자가 어떻게 나왔냐?
저부터 듣고 하자.
자, 이걸 반으로 자르면은
네.
이제 루돌프 그 뿔이 됩니다. 얘는 이제 루돌프 코, 얘는 루돌프 머리 해가지고 이제 만든 거 남은 거.
자. <laughs>
오늘 일단 자꾸 옆에서 쫑알쫑알거리는 때문에 하루 종일 피곤했고, 특히 아침에 누구는 인천에서 7시 반인가 일어나가지고 부랴부랴 챙겨서 왔더니만 <laughs> 빨리 온 척 해가지고 마음 급해져가지고 호다닥 찾았을 때 가보니까 이제 와가지고 주섬주섬 그냥 짐 챙기고 있고.
이런 느낌 알지? 아, 여기 드라이기도 없나 설마?
저 봐봐요. 저 남
어? 그런가?
아, 진짜 아주머니 에바야 진짜.
없어 없어.
아, 달라면 되겠지.
밤새
아, 아까도 내가 물 달라니까 뭐라는 줄 알아? 아, 203호 줬는데 없네 이제.
봐봐요.
그래서
맞잖아요. <laughs>
후회하세요?
예?
후회하세요?
아니 재미는 있죠. 재미는 있는데 <laughs> 화가 그냥
아니 여긴 왜 이렇게 추워?
저 입만 열면 불평불만. <laughs> 그렇다고 지가 잘하는 것도 아니고. <laughs> 뭐 뭐랬지 아까? 그 운전을 뭐 콱콱 밟으면 안 된다 그래가지고 역시 운전병은 다르다 생각하고 있었는데 지금 똑같이 그러고 있고. 또 뭐였어? 산만하게 하고 있길래 산만하게 하지 말라니까 자기는 산만하게 한 적 없다고 해가지고 봤더니만 자기는 저 봐봐요.
어, as me.
저 1초도 가만히 있지 않는 저 <laughs> 주둥아리 그냥. 아이고. <laughs> 역겹다 진짜. 저 어떻게 처리하려고요? <laughs> 이제 끊어요. 뭔 말인지 알았잖아. 하루 종일 힘들고 졸리고 네, 화딱지가 나는 하루였지만 그래도 나쁘지 않았어요.
자고 싶으세요?
재밌었어요. 이 컨디션이 좀만 더 좋았으면 좋았겠지만 <clears throat> 그리고 누가 좀 더 저 친구가 좀만 더 조용히만 했었다면은 <laughs> 괜찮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하는 하루였어요.
좋습니다. 내일 각오 한마디만 말씀해 주시죠.
내일은 가고요. 일단 오늘 푹 자고 내일은 좀 더 컨디션 좋게 해가지고 다니는 걸 목표로 해볼게요.
야, 좋은 생각이 났다.
근데 저 친구가 저런 식으로 자꾸 행동을 한다면 저는 <laughs> 참을 수 없을 것 같아요. <laughs> 내일도 한마디 하지 않을까요? <laughs>
이제는 잘 시간.
그만해. 그냥 자.
하루 종일 카메라를 들이댔더니 종훈이는 마지막까지 화를 낸다.
<laughs> 지쳐버린 두 친구들. 두 선생님 어제보다 기분이 좋으신 것 같은데요?
빨리, 빨리 씻으시죠. 다음 타자.
아, 진짜.
어휴, 바닷물로 세수해서 그런지 얼굴이 장난 아니네. 어떡하냐.
아니 원래 장난 아니었어.
올라가자.
카페 두 번 가?
아, 그러고 싶지 않아.
보고 싶지 않아. 탄핵.
아니 지금 밤 아침 먹고 아침인가 이게?
아, 놀이공원 지금 딱 가면 좋을 것 같아요.
정말로.
다음날 비도 오고 늦잠까지 자버렸다. 이 상황을 어떻게 풀어나갈지 지켜보자.
그게 뭐지?